우리나라에서 이런 경관을 보셨나요? 잠시 힐링 타임을 가져볼까요? 아침에는 마당에서 낚시를 하고 오후에는 갯벌에서 먹거리를 캐며 저녁에는 석양을 보며 가족과 식사를 하는 이곳이 파라다이스가 아닌가요? 여기는 관광지로 만들 예정입니다. 전원주택지 열네 필지 중 여섯 필지를 분양합니다. 이런 경관에서 지인들과 즐겁게 살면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요? 판매 토지의 장점과 활용입니다. 일출과 일몰의 바다뷰가 환상적입니다. 전원주택과 민박, 카페, 휴게 음식점을 할 수 있습니다. 단독 해수욕장과 갯벌이 있기에 먹거리가 있습니다. 낚시를 할 갯바위도 있으며 썰물 때 돌게, 낙지, 바지락 등 해산물이 지천입니다. 옆에는 관광지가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인근은 국유지, 유지이기에 어떤 오염원도 없습니다. 만으로 되어 있기에 태풍과 파도의 피해도 없습니다. 분양 토지의 현황입니다. 순천에서 세무사를 하시는 토지 소유자께서 집을 지어 주말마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계단으로 내려가 해산물을 잡고 거실에서 바다를 보며 커피를 마시는 즐거운 생활을 하고 있죠. 옆 땅 천백오십오 평에 허가를 득하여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허가, 토목공사 비용 포함 약 이억 육천만 원을 들여 열네 필지의 전원주택지 준공을 하였습니다. 진입도로는 사 미터이며 상수도 전기 인입의 기반시설은 갖추어져 있습니다. 분양은 십 번과 구 번, 십삼 번과 십사 번, 일 번과 이 번을 분양합니다. 십일 번은 고흥에 여행을 온 재미교포께서 구입을 하여 주택 건축 설계 중입니다.
옆 부지의 임야개발과 전원주택지 분양 영상은 자소 채널에서 컨설팅으로 진행하였기에 현장의 상황을 잘 알고 있습니다. 커피 전문점, 개인 캠핑장, 펜션, 휴게음식점, 전원주택 어떤 것을 하셔도 뛰어난 경관으로 만족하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소유한 임야의 개발과 임야의 판매를 원하신다면 자소 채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일 번은 칠십팔 평이며 분양 금액은 육천육백삼십만 원입니다. 전용 면적 육십이 평에 도로 및 공용 면적이 십육 평입니다. 남서쪽은 바다와 접해 있기에 개인 해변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국유지인 공유 수면 부지 약 백 평을 쉼터나 텃밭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이기에 칠십팔 평의 작은 부지라도 삼십 평의 주택을 지을 수 있습니다. 열 평의 캐러반을 설치하여 활용하셔도 됩니다. 좀 더 큰 평수를 구입하여 가족, 친구분들과 함께 살기를 원하신다면 이 번 칠십팔 평을 함께 구입하셔도 됩니다. 십 번 백삼십육 평이며 분양 금액은 일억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전용 면적 백구 평에 도로 및 공용 면적이 이십팔 평입니다. 삼면이 바다 조망이며 동서남북 막힘이 없기에 하루 종일 햇볕이 잘 들어오겠죠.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이기에 바닥 면적 약 오십 평까지 건축을 할 수 있습니다. 용적률은 백육십 퍼센트이기에 사 층까지 가능하지만 단층 또는 이 층이 효율적일 겁니다. 좀 더 큰 평수를 구입하여 가족, 친구분들과 함께 살기를 원하신다면 구 번 백팔 평을 함께 구입하셔도 됩니다. 십사 번은 백십 평이며 분양 금액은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전용 면적 팔십팔 평에 공용 면적이 이십이 평입니다. 이면이 도로와 접해 있고 부지의 정중앙이며 남측은 축대로 되어 있기에 남향으로 집을 지으면 숲과 바다 모두 볼 수 있겠죠. 가족, 친구분들과 함께 살거나 좀 더 넓은 부지를 원하신다면 십삼 번 백십 평을 함께 구입하셔도 됩니다. 현장은 여수와 순천에서 가까우며 여수 고흥의 팔영대교에서 십오 분 거리입니다. 아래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부지 개발 계획과 현황입니다.
이십 년 이상을 가꾸어 왔기에 지금도 관광지의 느낌이 나죠. 보물섬이라 불리는 이 부지에 관광농원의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깔끔하게 조성하여 카페, 민박, 캠핑장, 바다 체험장으로 운영하려고 합니다. 관광농원 중 카페와 캠핑장은 부지를 분양받아 운영해도 됩니다. 분양받지 않고 전원주택지만 구입하여 살면서 운영에만 참여하셔도 전원생활의 무료함도 달랠 수 있고 경제적 도움도 될 수 있습니다. 주변 인프라입니다. 지붕 없는 미술관인 전남 고흥, 이천이십삼 년 전라남도 투자유치 우수시군에 선정되었습니다. 주식회사 씨엔아일랜드와 오천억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해 영남면과 포두면 일원에 골프장과 호텔을 갖춘 고흥해양 예술랜드 관광단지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엘에프는 점안면 일원 백팔십육만 제곱미터 부지에 이천억을 투자해 엘에프 수목원, 호텔, 골프장, 휴양단지를 조성할 부지와도 약 십오 분 거리로 가까이 위치합니다.